저점 매수 절대 못합니다. 네버. 자, 지금 환율이 내려가고 있습니까? 올라가고 있습니까? 물가가 상승하건 물가가 하락하건 현금의 가치는 한평생 떨어진다라는 걸 이해하셔야 됩니다. 현금을 들고 계시겠다. 현금을 부동산 고민 문자로 자세하게 보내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월수금 정확한 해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뒷번호 칠구오오님께서 보내주신 부동산 고민입니다. 얼마 전에 구독한 구독자입니다. 저희가 무주택자라 집이랑 거리가 멀었는데 영상 쭉 시청해보니 많은 걸 깨닫게 해주셔서 계속 보고 있어요. 얼마 전 남편한테 지금 집값 떨어졌으니까 사볼까라고 했는데 지금 금리 인상에 집값 떨어지고 있는데 정말 하락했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때 사면 된다고만 하네요. 저도 갈팡질팡합니다. 계속 전세에 사는 게 맞는 건지 고민도 되고요. 남편과 함께 볼게요. 뽑아주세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전문가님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답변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금을 계속 보유하고 계시다가 부동산 가격이 최저점으로 가격 하락이 나왔을 때 저점 매수로 고려하고 있다라고 하셨는데 어, 저점 매수 절대 못합니다. 저점 매수는커녕 한평생 우리 구독자님의 현금에 대한 가치 하락을 더 고민하고 걱정하셔야 될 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지금이라도 낙폭이 큰 그런 지역 일대를 잘 선점하셔서 저가 매수 임하셔야만 합니다. 그 이유를 뒤에 판서를 통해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금을 계속 보유하고 계시다가 나중에 최저점으로 부동산 가격이 하락했을 때 저점 매수를 고려하고 있다라고 하셨는데, 그렇다면 어딘가에 거주는 하고 계시겠죠. 그리고 지금 들고 있는 이 현금도 마찬가지 전월세에 거주하면서 돈을 깔고 있을 겁니다. 제가 앞전에 얘기한 것처럼 저점 매수 절대 못합니다. 네버. 어, 저점 매수는커녕 우리 구독자님 한평생 현금 가치 하락으로 인해서 초양극화의 대상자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의 부동산 시장의 장세를 한번 볼까요? 지금은 물가 상승이 엄청나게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세계 각국의 나라들이 물가 상승 압력이 높아 인플레이션이 계속 지속되고 있죠. 자, 물가가 상승한다는 얘기는 화폐의 가치가 하락한다라는 얘기이기도 하죠. 따라서 지금 현금에 대한 가치가 하락하고 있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물가 상승, 이 상승을 억제하기 위한 조치로서 각 세계 나라의 중앙은행들은 금리 인상 조치를 시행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이런 분들이 계세요. 금리가 인상이 되면 현금을 확보해야 된다. 금리라는 건 돈의 가치를 뜻하는 거기 때문에, 돈의 가치가 인상되는 거기 때문에 현금 들고 있어야 된다. 이렇게 잘못 이해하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다. 이거 절대적인 게 아닙니다. 자, 금리 인상이 현금과의 이 밀접한 관계에 있어서는 상대적 관, 관점에서 바라보셔야만 합니다. 그 상대적 관점은 환율이다.
자, 지금 환율이 내려가고 있습니까? 올라가고 있습니까? 지금 환율이 거의 천사백 원을 깬 지가 오래됐습니다. 이제 앞으로 천오백 원대, 천육백 원대까지 돌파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환율 상승은 결국 우리나라 원화와 기축통화인 달러의 교환 비율을 뜻하는 거죠. 환율이 상승한다는 얘기는 결국에 달러의 가치가 상승하는 거죠. 달러의 가치가 상승하면 반대로 원화의 가치는 떨어지고 있다. 자, 금리 상승, 금리 인상이 현금에 미치는 영향, 당연히 현금에 대한 가치가 올라간다라는 절대적인 관점이 아닌 상대적으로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환율 때문이다. 환율 상승으로 인해서 금리 인상은 달러의 가치가 인상되는 거지 현금의 가치가 인상되는 게 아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우리 구독자님은 지금 전월세에 현금 깔고 있는데 이 현금 달러입니까? 아니면 원화입니까? 원화 깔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원화의 가치가 떨어지고 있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럼 반대로 물가가 하락하면 그럼 현금의 가치는 올라가겠네요. 그죠? 물가가 하락하니 현금에 대한 가치는 상승한다. 이렇게 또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럼 물가가 하락한다는 얘기는 각 세계 나라의 중앙은행은 어떤 선제 대응으로 조치를 시행할 수 있을까요? 당연히 금리 인상이 아닌 금리 인하의 조치가 시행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물가가 하락한다는 얘기는 디플레이션으로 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가까운 일본을 보십시오. 잃어버린 십 년, 이십 년 물가가 계속 디플레로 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소비가 침체됩니다. 경기 하강 국면으로 접어드는 시기입니다. 그렇다면 결국엔 금리 인하로서 소비를 촉진시킬 수 있는 그런 선제 대응이 필요할 수밖에 없겠죠. 자, 금, 그러면 금리가 인하됐다라는 얘기는 결국엔 유동성이 엄청나게 막대하게 증가했다라는 얘기와 똑같은 얘기죠. 자, 그렇다면 유동성이 증가되면 통화량은 늘어날 수밖에 없죠. 통화량이 늘어나면 원화의 가치는 어떻게 됩니까? 원화의 가치는 떨어지죠. 따라서 우리 구독자님은 물가가 상승하건 물가가 하락하건 현금의 가치는 한평생 떨어진다라는 걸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현금을 들고 계시겠다. 현금을. 자, 그러면 반대로 현금과 교환할 수 있는 실물 자산인 부동산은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반비례적이니까 반대로 흘러가겠죠. 반대로. 그래서 따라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현금의 가치는 한평생 떨어지겠지만 실물 자산의 부동산의 가치는 한평생 상승한다라는 개념을 이해하셔야만 합니다. 그런데 이런 상태에서 그냥 무작정 현금 보유하시겠다.
자, 부동산 가격이 하락합니다. 지금 하락세에 있어요. 부동산 가격 하락세에 매수자 우위 시장으로 전환이 돼버렸습니다. 그런데 이게 갑자기 급변한 거죠. 급변. 우리 구독자님이 체감하지도 못할 정도로 갑자기 시장의 장세와 강도가 바뀌었다고요. 자, 그런데 그 만약에 반대로 이 부동산 하락이 금리 인하 조치로 인한 유동성 증가로 인해서 통화량이 막대하게 풀려서 부동산이 다시 상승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매수자 우위 시장일까요? 아니면 매도자 우위 시장일까요? 매도자 우위 시장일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 구독자님이 만약에 매도인 입장이라고 한다면 지금 급격하게 떨어진 이 가격대에 매매하실 수 있겠습니까? 당연히 호가를 올리겠죠. 호가를. 급변하는 시장 장세에 따라 호가는 매일같이 바뀌어서 금액이 올라갈 겁니다. 그리고 저가에 내놓은 이 물건들은 다시 매도인들은 매물 회수로 걷어들일 수밖에 없고, 결국 호가를 잡기 위한 매수인들의 매수세가 계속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가 나올 거다. 급변하게, 급변하게. 자, 그러면 호가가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추세인데 우리 구독자님은 현금을 이 전월세에 깔고 있었단 말이에요. 전월세에. 이 전월세 최대 사 년입니다. 최대 사 년 동안 전월세에 거주하면서 현금을 깔고 있는 건데 현금을 활용할 수 있습니까? 활용을 하기가 어렵죠. 최소 이 년에서 최대 사 년 동안 돈을 활용하지 못하고 현금을 깔고 있을 수밖에 없다. 따라서 이렇게 높아진 호가는 계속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 현금에 대한 가치는 계속적으로 하락하다 보니 지금 하락된 금액에서도 매수하기 어려운 상황인데 다시 상승으로 급변해서 호가가 올라가면 절대 매수하기가 어려워지는 시장으로 급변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저가 매수를 할 수 있겠습니까? 자, 따라서 부동산 가격의 하락의 최바닥이 어딘지 우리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리고 언제 다시 갑작스럽게 시장이 변해서 급변해서 가격이 상승하게 되는 상황도 우리는 언제일지 모릅니다. 부동산 가격의 상승에서 갑자기 하락으로 급변하게 바뀌었듯이 다시 하락에서 급변하게 부동산 상승으로 어, 바뀌어질 가능성이 높을 겁니다.
그런 식의 우리 구독자님은 절대적으로 타이밍을 잡을 수도 없고, 그리고 절대적으로 저가 매수할 수도 없고, 현금의 가치 하락을 한평생 고민하고 걱정해야만 하는 시기다 보니 차라리 지금 우리 구독자님이라도 이렇게 생각이 지금이라도 매매를 할까 아니면 완전히 바닥에 찍혔을 때 매매할까 이런 걱정을 하고 있을 때 매수하는 게 우리 구독자님의 자산을 증식시킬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하락된 그런 지역 일대를 잘 골라서 매매에 임하셨으면 합니다. 다시 한번 대면 상담 받으셔서 어, 적절하게 계획과 전략을 잘 수정하시고, 우리 구독자님의 현금 깔고 있으면 안 되고 반드시 이 실물에 대한 자산 확보하셔야만 합니다. 기억하십시오.